우리나라 민주주의, 어? 법치주의 국가에서 헌재도 무시하고 법치도 무시하고 민주주의도 무시한 한동훈은 징역 삼십 년감이다. 이거는 탄핵 요소가 맞다. 탄핵하고 구속 삼십 년, 징역 삼십 년은 받아야 한다. 한동훈은. 그래서 이 탄핵 요소가 맞고, 두 번째, 요번에 그 <laughs> 최강욱 의원 뭐 문제는 민주당이야 뭐 한 거, 이거는 장관의 장관이 그런 말 하면은 장관의 정치중립 의무를 위반한 것, 이거는 장관 탄핵 요소야. 이건 장관의 정치중립, 민주당 특정 정당을 향해서 민주는 민주당이야 멍청아 막 이래서 거든. 장관이, 한동훈 장관이 직접 그런 말을 한다는 거는 장관의 정치중립 의무를 위반한 거야. 장관 탄핵.